안녕하세요. 성규의 괜찮아TV 염선규 원장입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은 이제 어깨 주변 근육을 풀었었죠. 그럼 이제 어깨 관절 공간을 좀 넓혀주는 스트레칭이에요. 저희가 공간이 좁으면은 순환이 안 돼요. 꽉 막혀버리죠. 근데 이거를 관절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해주면 순환이 조금씩이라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거를 위한 운동이에요. 이제 시계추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책상이나 이제 의자가 있으시다면 아마 좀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책상이 사실은 더 좋으실 거예요. 저는 이제 소품이 이제 이거밖에 없어서 이제 의자로 할 건데, 어깨 환자분들은 숙이는 것 자체도 많이 힘들기 때문에 조금 높은 책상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좀 가능하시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강한 효과를 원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낮은 의자도 괜찮습니다. 아프지 않은 어깨 쪽 손으로 이렇게 의자를 짚어주시고요. 살짝 이제 허리를 굽혀요. 그러면 이제 팔이 자연스럽게 이제 축 처지겠죠. 이때 조금 내가 힘들다 그러면 책상 높이가 너무 낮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깨가 위로 많이 올라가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더 높은 책상을 짚어주시면 팔이 몸통에서 많이 떨어지진 않겠죠. 이러면 조금 부담이 덜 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가 됐을 때 편하게 이제 어깨를 떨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어깨 관절이 늘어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거를 항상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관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염두에 두셔야 스트레칭이나 운동 효과가 배가 되는 거예요. 자, 떨구시고 편하게. 이때 내가 이제 어깨를 써서 이제 시계추처럼 저희가 돌릴 건데요. 어깨를 써서 이렇게 팔을 억지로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얘는 그냥 축 아무 느낌 없이 그냥 팔 빠졌다 생각하시고 힘을 쭉 빼요. 그 다음에 약간 몸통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야 얘 삼각근, 회전근개, 겉근육, 속근육 긴장이 쭉 빠져서 관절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직접 해보셔야지 잘 아실 거예요. 자, 팔을 너덜너덜 늘어뜨리시고 이렇게 내가 내 몸을 이용해서 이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반시계 방향 돌고 있죠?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항상 아, 내 어깨가 밑으로 축 처진다, 이 느낌으로 10바퀴. 그 다음에 했으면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반대 방향. 팔은 항상 축 시계추처럼 늘어져 있는 거예요. 내가 내 몸통을 이용해서 반동을 이용해서 팔을 돌리는 형태가 되는 거죠. 제 몸이 지금 조금씩 까딱까딱 앞뒤로 하는 거 보이시죠? 이 팔을 수동적으로 돌리기 위한 거예요. 시계 방향 10번, 반시계 방향 10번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항상 스트레칭 하실 때 관절 공간이 늘어난다, 이걸 머릿속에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